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쿤마입니다. 자, 오늘은 바로바로 뭘 해볼 거냐? 여러분들 이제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영상 내에서 소리를 엄청 많이 지릅니다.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의 고막이 여러 번 파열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여러분들이 이제 가끔씩 댓글로 아니 쿤마님! 쿤마님 때문에 엉크 떴어요! <laughs> 라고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세요, 제 댓글에. 그래가지고 오늘은 바로바로 제가 한번 소리를 안 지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뜻은 뭐냐? 자, 제가 소리를 안 지른다는 거는 좀 올라갔다고 막 아이 쿤마님 소리 지른 거 아니에요, 그게 아니라 나 그 가끔씩 막 아! 이런 거 있죠. 이런 것만 포함되는 겁니다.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이 소리 안 지르기를 할 건데 한 10번 이상 소리를 지른다. 제가 이 생방송을 하면서 10번 이상 소리를 지르게 된다면은 제가 벌칙을 할 예정인데요. 벌칙은 여러분들이 댓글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. 2만 명이 된다면은 디스코드 개설과 잘하면은 Q&A를 할 수도 있으니 1만 구독자가 될 수 있게 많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바로 갑시다. 잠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 영상은 상당히 시끄러우니 심약자 여러분들은 더욱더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. 자, 남은 횟수는 어디다가 놔둘까? 어디다가? 너무 많은 것 같다고? 얘들아, 지금 당장 내 영상 가서 소리, 아니 근데 그게 있어. 내가 포세이큰을 하면서 소리 참는 걸 잘 못하겠어요. 그래서 좀 중간에 하다가 내가 너무, 아니 근데 나 솔직히 벌칙하기 싫은데? 얘들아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저를 이제 어떻게든 벌칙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야겠죠. 예, 알았죠? 잠깐만, 잠깐만. 내가 지금 이제부터 텐션을 올리면 안 돼. 그래서 저 조용히 한번 말해볼까? 조용히 한번 말해볼까?
핑로드님 슈퍼챗 2,000원 감사합니다. 리액션으로 소리 질러주세요.
그만 구걸해! 그만 구걸해! 내가 할 거야! 아니, 처음부터 망했죠? <laughs> 보넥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보님 슈퍼챗 5,000원 감사합니다.
아.
리액션.
<laughs> 파블님 5,000원 감사합니다. 007엔 7 한 대, 두 대. 오케이, 오케이. 그래, 화내지 않아도 잡을 수 있어. 쿠마, 너는 그동안 너무 많이 화를 냈고 너무 많이 텐션을 올렸어. 그래, 금방 잡잖아. Chill mind, chill. 유행 다 지난 칠 가이를 들 때가 됐다고. 괜찮아. 화내거나 텐션을 안 올려도 게임을 할 수 있어. 왜 자꾸 그렇게 텐션을 올렸던 거야? 어? 사람들이 고막을 파열시키지 말라고. 아, 다. 그래. 아, 좀 아프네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찬스야, 내가 너를 이 프라이팬으로 보듬어 줄게. 내가 너를 사랑으로 보듬어 줄게. 이 프라이팬으로. 일로 와. 이게 안 맞네. 아이고, 그래, 일로 와, 친구야. 아, 이게 안 맞구나. 아, 좀 화가 나는데 참을게. 아, 스태미나가 0이야. 조절해야 되는데 내가 조절을 못했네. 대헷. 내가 지옥으로 보내줄게. 내가 아, 힘들어.
얘 왜 이렇게 잘 도망가? 너 혹시 그 몇 시간 플레이니? 찬스야, 우리 말로 해결해보는 게 어때? 너 몇 시간 플레이야? 기억 안 나지? 잡으러 갈게. 이 친구는 대체 나를 몇 분 동안 시간을 끌고 있는 거니? 너 정말 잘하는구나. 내가 너에게 별 5개 스티커를 줄게. 자, 받아. 이게 왜 안 맞을까? 이 정도만 맞아야 되는 거 아닐까, 얘들아? 나 너희도 그렇게 생각하지? 나도 그렇게 생각해. 넌 이제 죽었어. 어이, 뉴비가 대신 맞아줬구나. 이럴수가. 나는 더 이상 게임을 플레이할 수 없을 정도로 화가 나. 어떻게 해야 될까? 드디어 죽였어. 나이스. 별이 5개. 뉴비 다음은 너야. 일로와. 내 프라이팬으로 내가 널 보듬어 줄게. 쉐들레츠키 다음은 너야. 거의 소리 안 지르고도 잡을 수가 있다. 소리 안 지르고도 쿠마는 게임을 잘한다. 이제부터 cuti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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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후르. 답답하다고요? 여러분들 대체 뭐가 답답하다는 거예요? 소리 안 지르고 좋기만 하구만. 여러분들의 귀를 수호하는 나 너무 멋진걸? 이건 좀 오글거렸다. 미안해. 이럴 수가. 위험한 사람이 생겼잖아. 내가 구해줘야겠어. 소리 지르면 2,000원. 아니, 속지 않아. 이럴 수가. 살려주세요.
바보님 슈퍼챗 2,000원 감사합니다.
아.
진짠데.
<laughs> 아버님 2,000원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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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 기다려봐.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될까? 우리 화해할 수 있어. 장난이야. 빗 맞아. 어머! 했네? 죄송해요. 한번 차감할게요, 여러분들. 벌칙으로 공포게임 하자고 하는 사람도 있던데 저는 공포게임을 싫어합니다. 왜냐하면 공포게임을 많이 하면 성대가 아프거든요. 소리를 많이 질러서 무섭진 않아요. 나 살고 싶어. 나이스. 나 생존했다. 이 하찮은 살인마. 내가 이겼다. 너는 패배자. 저 지금 속이 너무 답답하거든요. <laughs> 이게 이 게임을 하면서 소리를 안 지르니까 생방송 키고 항상 하던 거잖아요. 제가 항상 하던 루틴 같은 거였어. 루틴 같은 거였는데 지금 안 하니까 나 속이 너무 답답해요.
어디 갔어?
어머, 너 언제 왔었니? 나 진짜 놀라서 소리 지를 뻔했어. 아! 두 색깔 안 해. 저랑 두 색깔은 인연이 아닌가 봅니다. 그냥 나 모기로 태어나 모기로 죽는다. 너가 피자 뿌리니까 내 음식 안 먹잖아.
피자 먹으면 피자 먹어야지.
제발 와, 제발 와, 제발 와, 제발.
피자 먹어. 피자를.
제발 좀!
<laughs> 한번 화냈으니까 한번 이겨야지, 이겨야지. 한번 그래도 너무 원거리에만 의존하지 말고 근거리도 생각을 하면서 할게요. 봐봐, 할 수 있어. 어? 오케이, 잘 맞췄어요. 나 1X 잘하잖아. 쿤마 1X 잘해. 어? 원래 잘하잖아. 그래, 이렇게 할 수 있잖아. 42분 때 만들었잖아. 괜찮아. 친구야, 일로와. 됐어. 자, 이제 다음 뉴비 한 마리 남았습니다. 한 마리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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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그래, 돌포시 마셨었어? 근데 어떡해. 나는 너를 찾아갈 생각이 없었는데, 약간. 죽어야겠지? 얘들아 때려, 얘들아 때려, 얘들아 때려, 얘들아 때려! 그래, 그래! 그래! 야, 2회 정도는 참을 수 있어. 2회 정도는 쌉 가능, 참을 수 있다. 이 막판인데 만약에 제가 두 번 이상 화를 내거나 tension up이 되지 않는다면, 소리를 안 지른다면 벌칙은 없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 진짜 왜 나만 노리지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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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이스라, 잠깐, 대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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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화.
형, 나 왜 찔렀어? 형, 나 왜 찔렀어?
어? 말해봐, 말해. 아, 잠깐, 안 들려. 다시 말해봐.
형, 나 왜 찔렀어? 와!
아, 왜 찔렀냐고? 잠깐만. 그거는 이제 봐봐. two time은 부활해야지 찔릴 수 있어. 아니, 그니까, 아니, 부활이 아니라 찔러야지 부활할 수 있어요.
나 그거 관심 없어.
아이, 뭐, 인데 뭐, 한번 뭐, 괜찮습니다. 나이스. 한 번 남았어요. 개꿀. 아, 그러면 이렇게 하자, 얘들아. 이렇게 하자. 그러면은, 지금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, 한 개 정도 남았거든요, 한 개? 만약에 이 영상에 좋아요가 200개가 된다면은, 자, 벌칙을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솔직히 기대했잖아요. 벌칙 뭐 할지. 예, 아무튼 200 되면은,
피크님 슈퍼챗 3,000원 감사합니다. 지으딜러.
한번 지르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래도 여러분들 좋아요 200개 되면은 아무튼 벌칙, 예, 진행 그때부터 진행할 거야. 좋아요 200개 돼야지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뭐 딱히 변한 건 없습니다. 깔끔하게 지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